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돈을 쓰는 신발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쁜데 흔하지 않고 유니크하면서 가격까지 합리적인 거. 이런 신발 진짜 찾기 어렵잖아. 예쁘면 가격이 비싸고 유니크하면 활용도가 또 떨어지고 가격 좋으면은 거리에서 또 흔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today 이 조건에 맞는 신발을 소개할 거예요. 락피쉬웨어랑 고요웨어가 협업으로 캡슐 컬렉션을 내놨는데 거기에 나온 신발이 야, 상당히 맛있어 이게? 그 전에 이 브랜드 두 개가 뭐냐? 여성 쪽에서 매출 하루에 몇 억씩 찍어버리는 브리티시 감성의 브랜드인데 2004년에 영국 사우스웨스트 콘월에서 시작한 브랜드고, 고요웨어는 일상과 필드 두 가지 모두 활용 가능한 아웃도어류 브랜드. 근데 막 아저씨 같은 브랜드들이 아니라 패션을 좋아하는 찐 남정네들이 선호하는 브랜드입니다. 이번에 두 브랜드 협업으로 이 제품을 메인으로 출시를 했는데 여자들은 신는 신발들이 있잖아. 레인부츠 비만 오면은 그 신발을 신어버리잖아. 근데 남자들이 신을 게 없습니다. 근데 남자들한테 비 올 때만 신는 레인부츠를 추천한다? 바로 싸대기가 올라와. 가성비, 활용도 중요하잖아. 일상에서 이질감 없이 신으면서 방수도 되는 신발이어가지고 레인부츠로 활용하기 좋은 신발입니다. 락피쉬의 기술력과 단촐하지만 감각적인, 보면 볼수록 매력 넘치는 볼매 같은 고요웨어의 디자인이 적용되니까 기존에 시장에 나와 있던 좀 메가로 자리 잡은 브랜드의 레인부츠들은 좀 중성적인 여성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남자다우면서 다양한 코디에 잘 붙는 아이템이야. 레인부츠 정착 못한 사람들한테 이걸로 정착하는 건 어떤데? 이렇게 제안하는 마라 그 얘기야. 첼시 부츠 디자인인데 이게 원래 가죽으로 많이 만들잖아. 근데 탄성이 좋은 천연 고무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신었을 때 발을 감싸는 느낌이 최고고요. 이 고무 자체가 그렇게 막 졸라 두껍지는 않은데 웬만해서 안 찢어지겠다는 신뢰감을 줍니다. 사이드 고어 밴드랑 heel tab webbing strap으로 신고 벗기에도 굉장히 편하고요. 이런 신발들이 오염, 내구성 이런 거에 탁월해요. 요즘 국내에 가장 하이프되는 키워드 중 하나가 트레일 러닝인데 이 키워드가 점점 국내에 더 많이 퍼질 거란 말이야. 내가 막 트렌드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이게 글로벌 트렌드다 보니까 국내에도 언젠간 들어올, 대중들이 많이 찾을 트렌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신발이 하이킹 슈즈에서 사용되는 액티브한 쉐입의 접지력 좋은 outsole, trail 맛을 살짝 가미해가지고 향후 5년 동안은 재미 보면서 신을 수 있는 신발이지 않을까 싶은 거야. 이 신발이 키 높이도 상당히 되기 때문에, 근데 티가 안 나게 돼. 이 키 높이가 티나면 좀 구리잖아. 티 안 나게 키 높이도 돼가지고 엄청난 강점이 있는 신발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거 컬러는 애쉬 브라운이랑 블랙 두 가지로 나왔는데 정말 국밥처럼 세련된 느낌으로 우려 먹겠다 그러면은 블랙 무조건 추천드리고요. 나일론 셋업 같은 거 좋아하고 아웃도어 무드 살짝 났으면 좋겠다, 너무 거무틱틱한 거 싫어한다 그러면 애쉬 브라운 강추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이 올라가는 오늘부터 6월 10일까지 프로모션 15%에 쿠폰 10% 더해가지고 12만원대에 판매를 하는데 가격 대비 만듦새가 군더더기 없게 좋습니다. 여기 안쪽 보면은 락피쉬 웨더웨어 이렇게 이제 로고가 들어가 있고 이쪽이 진짜 잘 안 보이게 양각으로 고요웨어 이런 식으로 들어갔거든요. 고요웨어라는 브랜드 자체가 어린 친구들이 입는 아웃도어 의류라기보다는 취향이 있는 taste가 맞는 30대의 남자들이 찾아서 전개하고 있는 브랜드여서 이 신발의 가장 큰 장점은 어려 보이지 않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 캡슐 컬렉션에서 메인으로 이 신발 하나 가져가면 후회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같이 셋업이랑 뭐 티셔츠 이런 것들도 나왔거든? 거기에서 이제 고요웨어 진또백의 간지를 느낄 수가 있어. 이번 캡슐 컬렉션에서 신발 빼고 one pick으로 뽑고 싶은 아이템이 바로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쉘 자켓입니다. 이번 의류는 하이킹이나 일상에서 비가 올 때 우산 없이 쿨하게 입을 수 있는 weather 컬렉션이어서 그냥 비 튕겨내면서 입으시면 되고요. 실제로 외국에서는 그 마초 문화가 멋이기 때문에 비가 조금 올 때도 많이 온다 싶을 때도 우산을 안 써. 그러니까 해외여행 갈 때 비 올 때 우산 쓰고 있는 사람들 다 한국 사람이라고 하더라고. 이 락피쉬 웨더웨어가 영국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런 우천시 바로 대응할 수 있는 의류를 아웃도어 감성 제대로 뽑아내는 고요웨어랑 협업해가지고 내놓은 제품이에요. 기존에 고요웨어 좋아했던 사람들은 그냥 무조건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28만 원이라서 가격 보고 왜 이렇게 비싸? 라고 느낄 수 있지만 퀄리티 같은 거 보면 가격이 무조건 싸서 가성비가 아니라 이런 제품들이 진정한 가성비구나를 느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일단 밑단 소매 끝 내부 전체를 seam sealing해서 20만 원에 판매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내가 옷을 만들어봐서 알잖아. 이 만듦새 보면은 어디 뭐 삼류 공장 이런 데서 만든 것도 아닙니다. 냉정하게 해외 브랜드에서 요 정도 스펙으로 만든다? 무조건 70, 80만 원 넘어버려요. 모자를 썼을 때의 핏도 상당히 좋아. 비 그냥 여기 다 이렇게 튕겨버리는 거야. 지금 느낌을 보면 알겠지만 막 어린 친구들이 입는 아웃도어 의류가 아니라 어른들이 입을 법한 아웃도어 의류 그런 느낌이잖아. 실루엣도 너무 오버하지 않게 적당하게 맞아버리고 지퍼 같은 데 보면은 방수 지퍼 다 갖다 썼거든. 이런 자켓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기능이 뭐야? 비를 막아주면서 땀 배출도 원활하게 해줘야 되잖아. 2.5 레이어에다가 2way 지퍼를 차용했고 뭐 통기성을 위해서 이 겨드랑이에도 이 지퍼를 싹 적용했습니다. 이 자체가 또 디자인이 돼버리는 기능에 충실한 디자인, 그것 때문에 멋을 과하게 부리지 않으면서 꾸안꾸적으로 세련된 느낌이 나는 거예요. 이런 착장들을 입었을 때 단순히 멋만 챙긴 디자인이 아니라 이런 기능까지 확실히 가져갔는데 20만 원대에 판매하는 쉘 자켓은 진짜 찾기 힘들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하나 가져가주셔도 손해는 아니다. 두 번째는 트래블러 팩 자켓. 이거는 뭐 흰티 레이어드하고 이딴 것도 필요 없어. 그냥 쿨하게 이런 식으로 착용했을 때 가장 멋있는 자켓이거든요. 일상이나 하이킹, 간단한 여행을 즐길 때 툭 걸쳐 입기 좋은 자켓으로 packable이 가능한데 이 외부용 포켓이 탈부착이 되거든요. 이렇게 딱 떼어내가지고 여기다가 담아서 패킹해가지고 들고 다니기에 용이한 제품이라는 거. 고요웨어에서 추구하는 스탠다드 핏, 이게 막 오버사이즈해지면은 어린애들이 입는 옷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적당한 핏인데 또 착용감이 굉장히 쫀득쫀득한 게 이 스트레치성이 있는 원단이야. 이거 봐봐. 싹싹 늘어나. 이게 착용감이 굉장히 편하거든요 진짜. 애기야 애기야 애기야. 그리고 형이 한국에서 유행하려면은 이 심볼이 예뻐야 된다 그랬잖아. 이 고요웨어 심볼 상당히 예쁩니다. 아, 느낌. 그리고 이거 떼어버리면 여기에도 로고 플레이를 할 수 있게 이렇게 콜라보 그래픽 artwork가 들어가 있어요. 한국 브랜드가 지금 세계적으로 정말 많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 이유가 가격 대비 퀄리티가 말이 안 되게 좋다. 나는 요즘에 잘하는 우리나라 브랜드는 해외 브랜드한테 감도, 디자인, 퀄리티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 가지 딸리는 게 뭐야? 패션의 역사. 그거는 이제 우리가 극복해 나가야 되는 거고, 이런 브랜드들이 많아져야 한국의 패션이 조금 더 발전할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이 고요웨어의 담백함 경험해볼 사람들은 꼭 한 번쯤은 경험해보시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고, 컬러는 다크 그레이, 블랙 두 가지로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다크 그레이가 조금 더 땡기긴 하는데 이런 packable 자켓 같은 거 블랙 없는 사람들은 블랙이 진짜 휘뚜루마뚜루 전투용 제대로 뽑아버리는 컬러니까 좀 가져가세요. 요 정도 디자인에 17만원에 판매하는 거면 이게 진짜 나는 진정한 가성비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단순히 가격만 보면 가성비라고 못 느끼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그런 친구들은 락피쉬 성수 매장이나 고요웨어 성수 매장 아니면 압구정에 엠프티 베이스먼트 매장에서 실착을 할 수 있으니까 한번 입어봐봐. 입어보면은 아, 이 사람이 왜 가성비라고 얘기를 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이 브랜딩, 실루엣, 착용감, 디자인 한번 느껴보시고 try and enjoy 하세요. 다음은 유틸리티 셔츠 자켓. 하이킹적 요소를 셔츠에 녹여낸 포켓만 여러 가지 들어가 있는 유틸리티 셔켓인데 다른 아이템들이랑 차별화되는 부분이 있다면 핏, 체형 보완이 제대로 된다. 이거 지금 어깨 뭐 역도산 아닙니까? 어깨 깡패로 바로 만들어버리는 고시감이 있는 나일론 원단의 셔츠예요. 아웃도어 감도를 여기 트라이앵글 링이랑 아웃 포켓이랑 지퍼 포켓으로 충분히 가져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능적으로는 발수 가공된 나일론 소재로 생활 방수가 가능해가지고 여름철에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는 자켓이라는 거. 컬러는 dark gray, 에크르 두 가지고 프로모션 쿠폰 다 적용하면 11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만족스러운 사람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원단이랑 부자재랑 컬러 보면은 진짜 상타치거든요. 예쁜데 흔하지 않고 유니크한 거 찾는 사람들한테 콜라보 제품만 한 게 없어요. 또 가격은 최대한 눌러왔으니까 싹 한번 또 보셔. 다음은 기본 티셔츠. 가장 접근성이 좋은, 입문하기 좋은 티셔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플루비오파일 티셔츠인데 이 뜻이 비를 좋아하는 사람. 이번 콜라보레이션 artwork가 뒤쪽에 싹 들어가고 앞쪽에도 좀 귀엽게 이렇게 키치하게 들어갔거든요. 반팔티 살 게 사실 많지도 않고 지나다니다가 나랑 같은 반팔티 입은 사람 마주치기도 싫잖아. 그럴 때 이런 콜라보 티셔츠 툭 걸쳐주는 게 베스트긴 해요. 내가 평상시에 고요웨어를 내 채널에서 많이 소개하진 않았잖아. 그 이유가 사이즈 때문이야. 몇 번 소개하려고 주문해서 입어봤는데 이게 사이즈가 너무 안 맞아가지고 반품했던 적이 여러 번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도 내가 처음에 딱 입어봤는데 사이즈가 너무 타이트한 거야. 그래서 아, 이거는 리뷰를 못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리뷰를 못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했더니 사이즈를 넓혀서 출시를 해주셨습니다.
죄송합니다라고 했더니.
적당한 두께감에 16소의 바이오 워싱 돌려가지고 원단이 상당히 부드럽고 컬러는 화이트, ash gray, dark gray 이렇게 세 가지로 빈티지한 컬러감으로 싹 맞춰버려서 출시를 했다는 거. 기본 사양에 충실하게 나온 제품으로 artwork 마음에 들면 이 컬러 배색 마음에 들면 하나쯤 가져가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 티셔츠입니다. 가격도 32,000원. 고요웨어의 감성이 싹 묻어있는데 32,000원이다? 아, 요건 나쁘지 않습니다. 취향에 맞으면 하나 가져가세요. 마지막은 워시드 카고 포켓 팬츠. 기존 고요웨어의 제품들 중에서 가장 와이드하게 나온 제품이라고 하는데 나한테는 레귤러 핏으로 떨어져가지고 요 핏 정말 괜찮은 것 같아. 빈티지 아카이브와 아웃도어 요소를 블렌딩해서 출시한 제품으로 요즘은 이렇게 장르가 섞이는 게 가장 간지가 나는 것 같아요. 디자인적으로 확실히 메리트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 디테일 들어간 바지라면은 좀 10대 친구들이 후드에 입는다던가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 정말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느낄 수가 있는데 이거는 핏이랑 색감이 완전 그냥 어른들이 입는 핏이야. 이 바지 원단 자체가 스크래치 먹여가면서 경련 변화되는 맛도 있는 바지이기 때문에 25세 이상의 남자들, 요즘에 빈티지 워싱 들어간 자연스러운 맛이 있는 팬츠를 찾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밑단 스트링도 있어가지고 핏 조절해가면서 입으면 되지. 여기다 바람막이까지 입어준다면 비 올 때 우산 너 꺼져 새끼야 하면서 그냥 이제 주머니 손 넣고 쿨하게 다닐 수 있는 그 정도 비주얼이 나온다라는 거. 지금까지 락피쉬 웨더웨어랑 고요웨어의 캡슐 컬렉션 웨더웨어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일상에서 비 안 올 때 입어도 충분히 괜찮은 제품들이거든요. 기후가 예측하기 어려울 정도로 지금 막 변하고 있는데 어떤 상황에서도 입을 수 있는 올라운더 제품으로 하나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이득인 제품만 추려서 가지고 왔습니다. 착용 가능한 매장은 이제 여기 이렇게 써둘게 직접 입어보고 구매하는 걸 가장 추천드리거든요. 레인 시즌 제품부터 방수나 투습, 고기능성, packable 포켓 같은 활용도 좋은 제품들만 다룬 캡슐 컬렉션이니까 한번 싹 훑어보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끼야.
Oh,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